예, 뉴스탑텐이 뽑은 이 위와 사 위인데요. 먼저 이번 파문의 또 다른 핵심 인물입니다. 박범계 법무부 장관. 어제 부랴부랴 여러 입장을 밝히면서 마음이 아프다고 말을 했습니다. 박범계 장관은 이번 사위 파문에 대해서 어떤 해결책을 갖고 있는지 그 목소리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얼마든지 따로 만날 용의가 있고요. 참 오래된 관계이기 때문에 제가 마음 아프다 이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쩌면 인사와 관련해서 검찰총장이든 민정수석이든 다소 미흡하다라는 판단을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더 소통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한 소통의 방식으로서 공식성을 조금 더 하다 보면 실질적인 협의 수준까지 신뢰가 쌓으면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누군가는 이 설득과 봉합을, 봉합을 이렇게 뒤늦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마음이 아프고 언제든 전화해서 만날 용의가 있다. 이현종 의원님.
네.
박 장관의 이 공식적인 메시지 어떻게 받아들이면 됩니까?
아니, 마음이 아픈 일을 왜 하죠? 본인 마음이 아플 거를 뻔히 예상하면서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만큼 뭔가 이유가 있다는 거겠죠. 아니, 예를 들어서 청와대 민정수석이 얼마나 중요한 자리입니까? 모든 인사와 관련돼서 긴밀히 협의하는 자리인데 그 사람을 패싱하고 본인이 발표할 때는 이미 그 민정수석이 어떤 타격을 받을지는 다 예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더군다나 본인이 취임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좋은 인사를 하겠다고. 그 좋은 인사가 뭡니까? 그동안 추미애 윤석열 갈등 때문에 일 년 내내 국정이 완전히 거기에 블랙홀처럼 빠져들어갔잖아요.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박범계 장관이 임명됐고 신현수 수석이 임명이 됐습니다. 그게 대통령의 뜻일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박범계 장관은 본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장관이 제청해서 대통령이 사인하면 되지 않냐?
예.
법으로는 그렇죠. 근데 그러면 민정수석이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저는 민정수석이 굉장히 마음이 상했을 거다. 왜냐? 이 민정수석이 있는 이유는 대통령 참모입니다. 사실은 대통령을 어쩌면 대리하는 역할이에요. 대통령한테 건의하고 대통령의 뜻을 받드는 역할이 민정수석인데, 아니 장관이 그건 내가 대통령하고 하는 거지 민정수석 왜 필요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 신현수석 입장에서 보면 그래 잘해봐, 내가 왜 있어? 이런 생각을 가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뻔히 그걸 알면서 이제 전화하겠다고요? 전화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앞으로 계속 그러면 대통령하고 직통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상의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겠어요? 신현수 한참 선배입니다, 사법고시.
예.
자, 근데 뻔히 돌아가는 구조를 아는 사람이 민정수석을 계속 패싱하겠다는 이야기를 전화한다고 해서 이게 해결될 문제는 아닌 거, 아닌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이게 단순히 대통령이 다 합의된 줄 알고 사인했다. 이건 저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이거는 뭔가 인사와 관련해서 뭔가 민정수석까지 패싱할 만한 뭔가 세력이 있지 않느냐.
그거 저는 의심을 해보는 거죠. 그건 뭐냐면 박범계 장관 혼자 했겠습니까?
예.
당연히 밤, 이 분 전에 발표한 그 인사를 혼자 했겠어요? 뭔가 움직이는 세력이 있는 거죠. 강경파들이. 이 강경파들이 결국 대통령과 합의를 해서 인사를 한 게 아니냐. 그렇다면 신현수 수석도 사실 본인이 청와대에 있어 본 분이 있기 때문에 아, 이 구도는 앞으로 내가 그러면 할 일이 없다 여기서.
그러니까 보고 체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을 만한.
그렇죠. 이 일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마찬가지다. 검찰 인사 관련 거는 뭔가 별도의 세력들이 뭔가 대통령과 해서 합의하고 한다라면 내가 있을 역할이 없다라고 판단. 왜냐하면 단순한 이번 인사의 패싱 때문에 저는 신수석이 저런 결단 내렸지 않는 걸로 봅니다.
아직까지 박 장관하고 신수석이 만났다라는 보도는 안 나왔죠?
만나지도 않고 저는 아마 통화도 안 할 겁니다.
너무 너무 단언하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시간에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하종대 국장.
예.
다음 화면을 볼게요. 왜냐하면 그런데 이런 어쨌든 이현종 의원님 강도 높게 비판을 하셨어요. 박 장관의 저런 이 말에 대해서. 근데 실제로 한 보도를 보니까 이런 행동과 보고 절차가 추미애 전 장관 때보다 더하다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 동의를 하세요?
사실 검사장 인사라고 하는 게 사실 검찰에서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어, 민정수석과 장관이 서로 상호 협의를 한다 하면은 가장 중요한 게 인사예요. 그것도 고위직 인사, 검사장 인사입니다. 근데 그거를 조율하는 과정이었고 심지어 그 다음 주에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추가 조율하자고 얘기까지 된 상태였고, 그런데 갑자기 일요일 날 인사가 났어요. 그리고 또 어, 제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은 신현수 민정수석은 그, 그 얘기를 대검으로부터 들었습니다. 곧 인사난다는데 어떻게 된 일이냐 이렇게 하니까 어, 나 전혀 아직 확정된 게 없는데 하고 그 다음에 이광철 민정비서관한테 물었다는 겁니다. 어, 혹시 들은 거 있냐 그래서 어, 저도 지금 처음 듣습니다. 이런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보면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박범계 장관이 완벽하게 민정 라인을 완전히 소외시킨 거거든요.
네.
그런데 신현수 수석이 그러면은 이런 패싱 때문에 형식적 절차 때문에 지금 어, 사표를 냈을 것인가? 그거는 사실은 저는 그거는 이거는 뇌관 촉발제에 불과하지 그건 아니다.
하나의 명분에 불과하다.
예, 왜냐면은 주변 사람들 쭉 취재를 해보면은 신현수 민정수석이 이미 힘들다, 괴롭다 하는 얘기는 일월 말 때부터 이미 얘기하기 시작한 거예요. 딱 이명, 예, 뭐 이미 저기 딱 되고 나서 한 달도 되, 되지도 않았는데 힘들다, 참 괴롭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그런 얘기들이 왜 나왔느냐.
아, 일월 말이요.
그 나온 거는 첫 번째는 이제 수사와 관련된 겁니다.
예를 들면은 윤석열 검찰총장이나 아니면 신현수 민정수석 같은 경우는 만약에 범죄가 있다면은 그게 정권에 있는 핵심 인사든 아니면 야당 인사든 아니면 누구든 모두가 그거는 정정당당하게 수사를 받고 만약에 죄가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기소받아가지고 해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인데 반해서 여기에 있는 정권의 핵심 인사들 중에는 그렇지 않다. 이 수사를 좀 최대한 좀 네가 좀 무마를 해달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하고 갈등이 있는 거고, 또 예를 들면은 공수처라든지 아니면은 중대범죄수사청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는 절대로 신현수 민정수석이라든지 검찰총장 같은 경우는 그건 안 된다는 입장이거든요.
예.
그러나 지금 여기에 있는 문재인 정부의 핵심 라인에서는 그걸 반드시 관철하겠다.
알겠습니다.
그런 데에서 근본적인 철학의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이에 이 사건이 터진 것이다. 그래서 사표를 낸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예. 그런데 어제 박범계 장관이 일부 여권 인사들을 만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각에서는 이걸 은밀한 회동으로까지 표현하고 있는데요. 화면을 만나보죠.
아시다시피 법률상으로는 대통령께서 인사권자시고 법무부 장관은 제청권자입니다. 거기에 검찰총장의 의견을 듣도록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밀실 뭐랄까요? 대화, 밀실 어떤 결론이라는 그러한 비판을 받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공식화했고 공식화하는 차원에서 서울고검 사무실에서 만났습니다.
최 교수님, 저하고 시간대별로 만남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이, 이런 제목이 나온 이유가 실제로 어제 박범계 장관이 여당의 법사위원장인 윤호중, 김종민 최고위원과 모임을 했는데 이걸 두고 뭔가 신현수 수석에 대한 얘기가 나오지 않았을까. 신 수석을 만나는 대신 여권의 핵심 인사들과 반윤석열 핵심을 만났다. 이 부분이 좀 논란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일단 제가 볼 때는 신수석 같은 경우는 만나자 해도 만나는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마 박범계 장관이 만나자고 연락한들 신수석이 만나겠습니까? 뭐 전화는 통화할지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이게 이제 일파만파 이슈가 되고 청와대나 대통령에게도 부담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이라면 박범계 장관 입장에서는 뭔가 돌파구를 찾아야 될 것이고, 그래서 아마 이제 여권의 중진 의원들하고 만나서 얘기를 나눈 걸로 봐요. 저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만났다고 보고요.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 모임에서 무슨 뭐 다른 형태의 예컨대 신수석을 더 어려움에 빠지게 만들거나 그런 모임을 했을 거라고 저는 보지 않고 그렇게 가서도 안 된다고 봐요. 일단 신수석을 어떻게 하면 돌아오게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논의가 이루어져야 되고요. 또 함께 마음을 모아서 신수석이 청와대로 다시 복귀를 해서 대통령을 보좌할 수 있도록 하는 환경을 만드는데 이 모임이 활용돼야 된다고 저는 보고 그렇게 했을 거라고 저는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 본인의 혼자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서 여권의 다른 사람과 함께 논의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이해하고 싶고 그렇게 했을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요, 신현수 수석에 대한 거취 결정이 다음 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면서 이제는 여권 일각에서 강경파를 중심으로 이제 신현수 수석을 손절해야 된다. 그러니까 거리를 둬야 된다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낙연 대표 등 여당 의원들의 입장 같이 한번 화면을 모아봤습니다.
신현수 수석 관련해서 내용이 나오는
어, 그렇지 않을 겁니다. 인사에 관한 문제 추가 모임 자리에 그렇지 않고요. 소수의 고위급 소통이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관심사가 좀
그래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소수의 고위급 소통이 진행되고 있다.
수석 관련된 내용은 전혀 아예 안 다루시는
제가 아까 답변 드렸죠.
오늘 그 신현수 민정수석 갈등 문제를 좀 얘기를 하시고
내가 코멘트할 문제는 아닌데.
당에서는 좀 준비를 어떻게 하셨을까 싶어요.
저는 저 상황을 잘 몰라가지고.
사실 신수석을 감싸기도 그렇고 비판하기도 그렇고 좀 애매한 상황인 건 알겠는데요. 근데 이두아 변호사님, 음. 실제로 오늘 일부 보도를 보니까 뭐 이름을 알려지지 않았으니까 저희가 좀 어느 정도 감안해야 되겠습니다만 민정수석은 새로 뽑으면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 좀 나오는 것 같거든요.
민정수석이라는 자리가 이제 청와대에서 이제 신현수 수석을 내정했을 때 민심을 가감없이 전달한다 이런 얘기도 했지만 그런 민심을 가감없이 전달하는, 그러니까 정보를 수집하고 사정기관을 통솔하고 뿐만 아니라 공직기강을 바로잡고 인사검증을 하고 중요한 역할을 다 하죠. 그리고 정보가 너무 많이 모이는 자리인데 민정수석이 임명돼서 삼십 일, 사십 일 만에 수차례 사의를 표명한다? 이거 본 적이 있으세요? 어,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최재경 수석이 뭐 열흘이 안 돼서 한 닷새 만에 아주 혼란스러운 시기니까 그때 그랬던 거 위에는 이렇게 빨리 사의를 표명한, 그다음에 뭐 청와대 근무 경력이 없는 사람도 아니고 대통령하고 팀워크를 맞춰보지 않은 사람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게 끌면 끌수록 대통령께도 타격이 되고 그 심정적으로도 타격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이게 밖에서 봤을 때도 조직에도 타격이 될 수밖에 없겠다고 생각하죠.
네,
제가 아까 온실수 얘기가 궁궐 담을 넘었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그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거기 그와 관련해서 신현수 수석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얘기를 안 하고 사람들이 오죽하면 신현수 수석이 이렇게 했겠냐, 사의를 표명하고 이런 얘기가 나오겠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리고 지금 이낙연 대표부터 박주민 의원까지 그 날을 세우는 얘기 안 해요. 김남국 의원도 날을 세우는 얘기를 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지금 보면.
그럴 수 있죠. 예.
이천십이 년, 이천십칠 년 대선 캠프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위기관리 대응팀을 했으니까 대통령 친인척 관리, 후보의 친인척 관리를 하고 이랬던 분이니까 이 너무너무 전현직 의원들하고도 이제 인맥이 깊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비판을 안 하는데 이분이 나가서 민정수석 바꾸면 되죠. 바꾸면 됐을 때 새로 오는 민정수석 이분도 못 버티고 나가는데 그러면 새로운 민정수석이 무슨 대단한 역할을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뿌리가 깊은 분도 이렇게 못 버티는데 순환사를 하나 더 못했겠죠. 조국 전 수석은 사회적 갈등을 야기시키고 김조원 전 수석은 부동산 파동에 기름을 붓고 그다음에 김종호 수석은 그 수석으로 있으면서 대통령과 그 윤석열 총장 때 그 징계와 관련해서 법원에서 받아들일 거라고 보고 올리고 그 책임지고 나가셨잖아요.
현 정부 역대 민정수석들 말씀이죠.
예. 민정수석 순환사 이분까지 하고 다시 새로 오는 분도 그 순환사에 한 번 더 보탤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하종대 국장, 제가 이 말을 또 어디까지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일부 여당 관계자는 솔직히 신현수 수석만 자존심이 있냐, 청와대도 자존심이 있다.
예.
근데 이렇게 되면 이게 결국 청와대가 원하는 그림은 아닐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 사실은 대통령께서 올해 이제 국정의 기조로 소통과 화합 이런 걸 내세웠거든요. 그 다음 포용. 그런데 그러, 그러면서 사실 신현수 민정수석을 임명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현재 신현수 수석이 얘기했던 것들이 그럼 국민들한테 아, 볼 때, 아, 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얘기하다가 대통령한테 거절당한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신수석이 그런 것들을 결국은 어, 자기 자신이 좌절을 느낀 건데, 자기 자신은 적어도 저는 신수석은 이 청와대 내에서 자기 생각에, 아, 내가 예를 들면은 저기 종교에서는요, 그 저기 Devil's Advocate라고 해서 악마의 옹호자 이런 말이 있어요. 교황한테 직언을 하는 사람이 악마의 옹호자예요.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어떻게 저런 얘기까지 할 수 있어? 하는데 그 얘기를 해야만 교황이 잘못을 안 저지르고 할 거 아닙니까?
직언하는 사람이 필요하다.
예. 그리고 어떤 팀이 진짜로 잘 되려면은 자기 팀의 약점이 뭔가 그것만 찾아가서 공격하는 사람이 바로 레드팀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역할을 신현수 수석은 자기 자신이 하려고 갔던 거고, 그거를 해왔던 건데 지금 그거를 지금 아 뭐 너 자존심 내세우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내보낸다? 그 다음부터는 제가 보기에는 그 후과는 결국은 청와대가 모두 고스란히 떠안게 돼, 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이현종 의원님, 이 주제 정리를 해볼게요.
네.
왜 정리를 해보려고 하냐면 오늘 청와대로 민주당의 지도부가 초청이 돼서 당정청 간담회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네.
근데 아, 당청간이죠.
네.
근데 여기서 대통령이 신현수 수석에 대한 언급은 없었고 공개된 건 실제로 여기서 역대 가장 좋은 성과, 뭐 고용지표라든지 혹은 입법 과정에서 좋은 성과를 낸 당정청이라 자부를 했다. 이런 내용의 언급이 있었거든요.
저는 대통령의 저 말씀을 듣고 참 제 귀를 의심을 했습니다. 어떻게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지금 이 현실이 일자리가 넘쳐나고 지금 백신 다 맞고 지금 장사하기 그저 좋으십니까?
저는 대통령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야기할 경우에 가장 좋은 성과를 냈다, 역대 정부에서. 자, 단적으로 지난 일월 고용만 하더라도요, 백만 개의 일자리가 다 날아갔습니다. 그것 또한 세금으로 만든 일자리였습니다. 겨우겨우 세금으로 만들어 오다가 이 세금 일자리가 없어지니까 백만 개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지금 백신, 문재인 대통령은 우리가 가장 면역이 빠를 것이다, 이월 안에 맞을 것이다 라고 아주 그, 이 확인을, 확언을 했습니다. 자, 근데 오이시디 삼십여 개 국가 중에서 가장 늦게 맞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예.
그것도 다음 주에 이제 맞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K방역이라 이야기를 하면서 가장 늦게 지금 백신을 맞는 그런 상황이 되죠. 지금 우리 자영업자들요, 길거리 가보십시오. 지금 임대 붙여있는 상가들이 무진장 많습니다. 우리 자영업자들 정말 한계 상황에 와 있습니다. 아무리 당청이 모여서 물론 격려하는 이야기라고 하지만 정말 이게 다 국민들한테 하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좀 더 국민들한테 뭔가 공감이 가는 말씀을 좀 하셔야 될 텐데 어떻게 지금 이 상황에서 역대 가장 지금 좋은 성과를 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나요?
예.
이걸 들은 국민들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본인들만 역대 가장 좋은 성과를 내고 우리 국민들은 역대 가장 지금 힘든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에 좀 더 국민들한테 좀 따뜻한 말, 좀 힘내자는 말을 한 대신에 우리 다 잘했어요 라고 서로 자화자찬하는 이런 모임들을 왜 하죠? 저는 그래서 너무나 대통령과 당이 너무 현실을 지금 모르는 게 아닌가, 너무 또 아니면 현실을 외면하는 게 아닌가, 그런 참 절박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 교수님은 이 말을 어떻게 좀 평가하셨어요?
이 말은 아까도 이제 이현종 의원은 여러 가지 이제 전체적으로 대통령 발언에서 평가를 하셨지만 이게 당정청 모임에서 당과 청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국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국민들이 느끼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얘기하신 부분이 아니고, 예를 들면 뭐 예컨대 코로나 위기 속에서 국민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당이 여러 가지 제도적 장비라든지 아니면 추경 예산 도와준 문제나 이런 문제를 발언하셨기 때문에 이건 이제 당에서 온 분들하고 얘기하는 과정에서 당청 관계가 원활하게 잘 이루어져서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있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는 게 맞다고 보고요.
예.
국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말이라면 또 다른 발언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당과 청 간의 관계 속에서 잘 호흡이 이루어졌다는 부분에 대한 얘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대통령의 오늘 발언 얘기까지 신현수 민정수석의 사의 파문 저희가 집중적으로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도 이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다음 주에 바로 넘어갑니다.